해는 동쪽에서 뜨고 서쪽에서 뜬다. 이 빼기 삼, 일. 아, 뭐야, 내 말 맞잖아! 자, 루크 다 온 것 같다. <laughs> 우리 집이 어딘지 알아낼 수 있을까? 우리 집은 나와서 왼쪽으로 교차로 오른쪽 꺾은 후 그 다음 교차로 오른쪽 아침 해가 정면으로 보여. 우리 집 어딜까요? 해는 동쪽에서 뜨고 서쪽에서 뜬다. 동쪽에서 해가 뜨니까는 나 저기가 남이야. 나만 믿어 얘들아. 나만 믿어. 여기서 나와서 왼쪽으로 꺾어. 왼쪽으로 꺾어. 처음 나오는 교차로. 교차로가 없는데? 여긴 아니야. 여기도 아니야. 아니야. 여기 아니야. 어, 없어요 정답이. <laughs> 잠시만요. 나 머리 쓰고 있잖아 얘들아. 아, 여기다. 찾았다. 아무튼 정답. 그림과 같은 아날로그 시계가 있다. 시계에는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이 있으며 긴 바늘이 짧은 바늘보다 빨리 회전한다. 그러면 열두 시 정각부터 열두 시간 후에 열두 시 사이에 긴 바늘이 짧은 바늘을 앞지르는 것은 몇 번일까요? 백이십이네. 열한 번 아니야? 열한 번? 아니 잠시만요. 열두 시 정각부터 열두 시간 후에 열두 시 정각은 두 번, 세 번, 아니 십이도 아니고 십일도 아니면 십삼인가? 아니 잠시만요. 열두 번이 맞잖아. 나 열두 번 했는데 처음에? 왜 아니지? 기다려봐. 잠깐 왜 아닌 거야? 내가 맞는데? 열두 번 말고 안 되는데? 열두 시부터 열두 시까지. 그럼 열두 번 말고 안 되는데? 스물네 시간인가? 아니잖아. 아니잖아. 열 번이네. 하, 청년 A와 B가 농장에 고용되어 하루 동안 씨 뿌리기를 했다. 삼백 평 밭 반씩 맡아서 A는 동쪽, B는 서쪽 일을 시작했는데 땅을 팔 때 A는 삼십 평당 이십 분, B는 사십 분 걸렸는데 씨 뿌리는 속도가 B가 A보다 세 배 빨랐다. 두 명이 백 달러 임금을 받아 일한 양만큼 나누기로 했다면 B는 얼마를 받게 될까? 그냥 똑같이 받아. 삼십 평에 이십 분이면은 열 번 해야 되는 거야. 열 번. 열 번 해야 돼. 열 번. 이거 두 배고 얘는 세 배잖아. 그럼 B가 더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면 B가 더 받아야 돼. B가 일 점 오는 더 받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거 세 배, 이게 두 배. 이 빼기 삼, 일. 그럼 백 달러야. 오십으로 반띵하고 얘가 더 일했단 말이야. 육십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육십? 아...
삼 대 이를 받으라는 거잖아. 삼 대 이는 백을 오로 나누면 이십이야. 육십이다. <laughs> 야, 얘들아, 정답 뭐야? 왜 아니야? 왜 다 틀리지? 그럼 이 새끼 칠십 받아. 아, 칠십도 아니야? 네, 오십으로 한 번만 해볼게. 봤지? 이런 씨. 아, 뭐야, 내 말 맞잖아! <laughs> 내가 말했잖아! 아, 이씨! 남동생이 누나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다. 누나, 내 나이 두 살 나눠주면 누나 나이는 내 나이의 두 배가 되겠네. 주는 김에 한 살 더 주렴? 그럼 세 배가 될 테니까. 누나와 남동생 각각 몇 살일까요? 남동생이 그럼 적어도 세 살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 나이를 세 개 줘야 되니까. 남동생이 네 살이라고 하자. 여섯 살이어야 되는 거야. 여기서 이를 빼면 이, 삼이 육. 이것도 아니야. 그러면 남동생이 다섯 살? 누나가 그럼 여덟 살이겠지? 그럼 삼이 돼, 삼. 삼, 삼, 구. 이것도 아니야. 그러면은 여섯 살? 이거 맞잖아. 일곱 살이다. 다섯 살도 말이 안 되지 않아? 다, 다섯 살에서 이 주면 삼이 육이잖아. 그러면 오가 돼요? 그러면 얘는 열 살이죠. 오, 이, 십이죠. 근데 여기서 한 살 더 줘. 열한 살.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어, 열한 살은 말이 안 되네. 이십 살이야. 삼십육 살이죠. 쌍둥이일 수도 있지? 쌍둥이네. 이 새끼 쌍둥이네. 야, 이 쌍둥이 새끼들아. 생쥐는 한 달에 한 번씩 새끼를 낳아. 한 번 열두 마리 새끼 쥐를 낳는데 태어난 새끼는 생후 이 개월부터 새끼를 낳는다. 지금 막 태어난 생쥐 한 마리 키우기 시작했다면 십 개월 돼도 지금 몇 마리가 되어 있을까요? 그럼 첫 달에는 몇 명일까? 열두 마리로 시작하죠. 그러면 두 번째 달에는 또 열두 마리겠죠? 그럼 세 번째 달에는 스물네 마리죠. 아, 스물네 마리가 아니지. 까비. 이백팔십팔.
근데 지금
삼, 이, 일, 사, 사. 잠깐만, 잠깐만. 씨발. 씨발. 아,
여행지의 기념품 가게. 케이스를 포함한 카메라가 삼백십 달러에 팔리고 있었다. 카메라는 케이스보다 삼백 달러가 비싸고 나머지 금액이 케이스 가격에 해당한다는 것이다. 케이스만 사기로 한 후 백 달러를 냈다면 거스름 돈은 얼마일까?
아. 아니, 안 찍었어요. 머리 썼어요.
문제 해석 못하쥬? 개빵이쥬?
봐봐, 얘들아. 내가 설명해줄게. 이게 삼백십이래. 카메라 본체는 케이스보다 삼백 달러 비싸. 그럼 본체 케이스 그러면 Y가 십이라는 거잖아. 에? 머리 내리치고 싶어요. <laughs> 그럼 팔십이네. 이거네. 아, 아, 나 진짜, 진짜 미치겠다, 얘들아. 아니, 십이면은 이백구십 차이 나니까는, 그러면은, 영이면은 딱 삼백 차이 나는 거잖아. 그러니까는, 영이니까는, 아, 마이, 마이너스 십. 그래서 케이스는 돈 주고, 돈, 돈을 더 받아야 된다?
정답 보석 상인이 백손에.
걍 알려주고 덥지한테 혼날래. 정답은 구십오 달러, 카메라가 삼백오 달러, 케이스가 오 달러, 합하면 삼백십 달러.
아! 이해했어요. 병 안에 세균 한 마리가 있다. 이 세균은 일 분에 두 마리로 분열하는데 분열한 두 마리는 일 분 후면 다시 각각 두 마리로 분열하여 네 마리가 된다. 이와 같이 분열하여 한 마리의 세균이 병에 가득 차기까지 한 시간 걸린다. 처음에 두 마리 넣어두면 병에 가득 차기까지 몇 분 걸릴까? 한 마리의 세균이 병에 가득 차기까지 한 시간이 걸리면 두 마리는 삼십 분 아니야? 삼십 분 아니네. 두 마리인가? 에... 육십 분? 에... 아, 그러면은 십오 분이네. 아, 오십구 분이네. 아, 오십구, <laughs> 왜 오십구 분이지? 다음과 같은 암호가 쓰이는 종이가 있다. 일은 천 배 된다는 뜻인데. <laughs> 알파벳 하나? T다, T, 얘들아. 아, 씨, M이다, M! 아니요, 여러분, 알고 있었어요. 아, 헷갈린 거예요. 아니, 헷갈린 거야.